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오늘 오리엔트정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테마주들이 다들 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동신건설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카스, 뭐 코이즈, 코이즈는 좀 낫네. 뭐 전부 다 지금 그렇게 좋다라는 평가는 못 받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쯤 되면은 도대체 왜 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그렇잖아요. 어, 정쟁에서 일단 지금 윤석열 대통령 대 어, 지금 이재명 당대표 한판 붙었단 말이에요. 한판 붙은 이러한 정쟁의 상황에서 일단은 어, 윤석열 대통령 구속되었죠. 그 다음에 헌재에 나가서 뭐 지금 탄핵 심판도 재판도 받고 있죠. 그럼 이쪽이 약간 승리한 그런 분위기야. 근데 오히려 지지율은 빠지고 있어요. 뭐 특히 지지자들은 이해를 못하겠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냥 지지율로 볼까요? 지지율이라고 그냥 단순히 네이버에 지금 보시면은 민주당이 지지율을 지금 참 어우 보시면은 이게 완전히 그 김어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민주당 쪽에서 완전 솔직히 저희 같은 중도가 보면은 극좌, 어, 극좌의 방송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운영하는 여론조사 기관에서는 항상 민주당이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이긴다고 나와요. 여기서도 지금 국민의힘이 거의 오차 범위 내에서 지금 접전을 펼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많이 그거예요. 리얼미터라든지 이런 메이저 언론 기관들은, 여론조사 기관들은 이미 지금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고, 김어준 씨가 지금 이야기하는 요러한 것들도 김어준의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국민의힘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조금 박근혜 대통령 시절이랑은 조금 달라요. 당시에 기억해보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는 그 순간까지 시, 국민의힘, 그러니까 당시에 새누리당 지지율이 미래통합당이라고 해야 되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십 퍼센트가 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국민의힘 쪽에서도 대권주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보시면은 뭐 지금 당장에는 누가 있을까요? 뭐 홍준표, 뭐 그 다음에 뭐 오세훈, 뭐 안철수, 뭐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좀 더 나아간다면 유승민, 이런 사람들이 지금 대권에 나오고 싶어서 침을 조금씩 흘리죠. 어 그리고 여당의 지지자들 역시도 굉장히 많이 단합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옛날에는요, 아무도 대통령 안 나가려고 했어요. 그냥 떠밀려서 나간 게 홍준표 아저씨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번에는 이 사람 홍준표가 또 나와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긴 한데, 뭐 어찌되었던 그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홍준표가 나오던 누가 나오던 조금 옛날이랑 분위기가 다르다는 거. 그래서 대선을 하면은 무조건 이재명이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 물론 지금 대선 후보도나 이런 것들은 이재명 당대표가 압도적인 일 등이에요. 압도적. 유일하게 삼십 퍼센트가 넘잖아. 그리고 나서 그 밑에 사람들 이제 뭐 김문수 뭐 한 팔 퍼센트, 홍준표 한 칠 퍼센트, 뭐 누구 몇 프로 몇 프로 하는데 이 사람들이 한꺼번에 붙는 게 아니잖아. 결국은 대선을 나오게 되면은 이재명이 나오겠죠, 민주당. 애지간하면은. 뭐 근데 만약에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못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면은 브이에스 누구라고 하면은 사실 박빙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진짜 지금 어느 쪽에서 지금 한쪽에서 주장하던 부정선거가 아니라면은 지금 현재 박빙 박 터지게 싸운단 말이에요, 누가 나오든 간에. 그러니까 사실 이재명 테마주가 또 오를 건덕지가 없지. 어. 그러다 보니까 빠지는 거예요. 지지자분들은 그래 이재명 만세고 이재명 최고인데, 중도들이나 안 그러면은 그냥 주, 그냥 정치도 돈으로 보는 제 입장에서는요, 그냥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정치 테마 하는 게 안 맞지. 저한테 정치 테마 이거 올라갈까요? 이거 올라가야 돼요 라고 하지 마세요. 지금은 정치 테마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정치 테마는 내가 봤을 때 사월, 오월 넘어가야지 조금 할만하고, 지금은 당장에 물려있다면은 그냥 들고 가는 수밖에 없겠죠. 차라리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물려있다 라고 하시면은 최대한 짧게 짧게 치면서 좀 대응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점들을 잡아드려요. 뭐 최대한 짧게 치려고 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하이젠 알앤엠 요런 것들을 드리는데, 여기 밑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같은 것들 보시면은 한번 보세요. 이 친구가 사자 말자 이때 샀어요. 사자 말자 상한가 가고 쭉쭉쭉 올라갔어요. 어, 그냥 사자 말자 상한가 간 게 보여지시죠? 이런 식으로 최대한 짧게 여러분들께 수익을 만들어 드리려고 저 역시도 장전에 어, 실제로 보시면은 장전에 다들 보내드려요. 해서 짧은 기간에 수익을 내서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빠르게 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게 이것도 너무 빠르고 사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하이젠 알앤엠 같은 거 드려요. 뭐 실제로 이거 오늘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더 올라가긴 할 건데 일단 정리를 했어요. 최대치로 봤기 때문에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에서 어 육십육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이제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이젠 알앤엠 같은 것들 이날 사서 천천히 올라서 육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요러한 것들 중심으로 타점을 잡아 드릴 테니까 정치 성향 뭐 좋아요. 근데 정치 성향에 나의 투자를 모두 다 맡기지 말고요. 좀 제대로 된, 어, 좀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면서 어, 좀 주식 투자를 합시다. 지지가 아니라. 이게 정치 테마주 하면은 정치 성향으로 굉장히 많이 그거 하는데 투자를 합시다. 투자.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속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